오늘은 이른 아침부터 노부부가 부산을 떤다.
칼을 날 줘. 그럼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반 째게 해줄게.
할아버지는 앞도 못 보면서 자기가 해준다고 난리다.
아유, 에이, 다 잘라졌네.
다 째겠지 뭘 잘라줘.
이거 봐, 다 잘라졌지.
할아버지한테 맡겼다가 일을 망쳐도 할머니는 그냥 재밌고 좋기만 하다.
그러니까. 참 옛날엔 손뜨끔만 친다 안 도와줬어요. <laughs> 진짜. 아, 애들 궁대에도 달아가지고 난도 사남매나 키웠잖아. 아.
젊었을 때는 설거지 한번 해준 적 없던 양반이 옆에 붙어 앉아서 뭐라도 도와주려고 하는 게 할머니는 싫지 않은 모양이다. 다 버무리고 나서 한 입 싸 먹여주는 것, 김장의 재미가 거기 있지 않은가.
그래, 싸서 먹어봐야 잘.
하나 싸서 넣어주는데도 할머니는 굴이 들어갔는지 꼼꼼히 확인한다.
야, 하나 먼저 잡아보고. 배추가 간이 돼서
젊었을 때는 몰랐던 재미들이 나이 들면서 하나씩 더 늘어간다.
마침 아주 괜찮아, 좋아.
괜찮아?
응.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도 할아버지는 끝까지 할머니 옆에 앉아서 장난을 친다.
아, 그 위에다 놓으면 안 돼. 그러면 속에 넣어야지.
왜? 어.
속에 넣는 뭐 이 저기 맛이든지 위에 그 무가 언제 간이 돼.
아니, 그럼 그만해.
오늘 김장은 노부부가 먹으려고 한 게 아니다. 병을 앓고 있는 딸을 위해서다.
말라 <laughs> 김치 하지 말라는 걸 하는 거예요, 이거. 억지로 하는 거예요, 이거.
안산시에서 서울 도봉구까지 먼 길 가면서 허리 아플까 복대도 찬다.
힘내. 야, 이렇게 해서.
할아버지 할머니는 몇 해 전까지만 해도 딸네 집에서 같이 살았다.
내가 다들 가게에 갖다 놔야 돼. 우리 저 집에 못 하고 들어가.
노부부가 딸네 집에서 분가해 이쪽으로 이사 온 데는 암 투병을 해야 하는 딸에게 부담되지 않으려는 이유도 있었다.
그냥 몸이 좀 안 좋아 늘 그래요.
암이에요, 암.
응.
유방암 젖통을 다 하나 끊어냈어.
유방 그것 때문에 그래가지고 몸이 안 좋아.
많이 나아졌다고는 해도 암이 어디 가벼운 병인가 늘 걱정이 앞선다.
봄부터. 몰랐는데 상관 그건 뭐 안 아프다대 처음에는. 그래 가서 뭐 그냥 가서 뭐 검사를 한번 하니까 그렇다 그래가지고.
집 단속하고 문 잠그는 것도 안 못 보는 할아버지가 맡아서 한다. 아내는 남편의 눈이 되고 남편은 아내의 정신이 되어 오직 딸아이를 걱정하는 같은 마음을 안고 2시간 넘는 먼 길을 나선다. 아무리 오래 걸어도 손을 꼭 잡고 차 다니는 길에서는 할머니가 바깥쪽에 약속이라도 한 듯 발걸음도 맞춰진다.
늘 같이 댕기죠. 내가 봉사니까 그래요.
하루는 불편할 때도 있지만 뭐 같이 다녀야지. 가면 안 오면 아주 뭐 아미 집안에서 불안해. 얼른 안 오면.
두 사람이 함께여서 아무리 먼 길도 지루하지 않다. 딸아이 가게에 도착하자마자 할아버지에게서 큰 소리가 나온다.
야, 이거 김치다.
뭘 이걸 이렇게 해서 두 번을 하네.
엄마가 넣어주려고 아주 일부러 애쓰고 했다. 아버지는 거들어주고.
김치? 내 엄마 김치를 다 얻어 먹어보네. 응? <laughs> 먹어봐. 엄마가 한 김치 먹어야 되겠네. <laughs> 와, 이렇게 많이 했네.
했지. 세 포기 했지.
그래갖고 이래 다 갖고 왔어?
아니, 집에도 그만큼 조금 작을지 그래 있어.
안 할라 그랬었어. 근데
응? 나 하나 먹어야
엄마가 해준 김치, 어릴 적 그 맛일까?
맛있네. 내가 암 치료하잖아 지금. 유방암. 내가 아프면서 아버지가 같이 살았는데 내가 병원 갈 때마다 우리 아버지 속이 터져갖고.
4년 정도.
<laughs>
아버지는 앞을 보지 못하고 딸은 자신을 챙기기도 부족할 판에 엄마까지 아픈 현실이 이들에겐 평범한 일상이다.
그 염색해서 그렇지. 써. 깜빡깜빡하지? 응?
그것도 몰라.
몰라?
그것도 몰라.
모르게
모르지. 그걸 어떻게 알아.
어.
그래서 뭐
응. 여기는 알겠어 오는데?
여기도 몰라.
몰라. 못 찾아와.
여기도 몰라. <laughs> 여기도 이젠 모르는데.
몰라. 여기 들어오니까 그제서 생각이 여기로 들어오는 게 알게.
응?
여기 오니까 생각이 나더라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지금 꼭 잡고 있는 거라니까. 그래서 지금 같이 모시고 살아야지. 아버지가 고생이 말이 아니야 지금. 우리 아버지가. 맛있는 건 먹어야지.
비관하지 않고 탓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서 서로 도우며 살아간다.
맛있는 건 잘 알아야지. 큰일 나지.
두 사람이 서로 부족한 데를 채워주면서 살다 보니 저절로 신혼처럼 되었다.
잡아줘.
아이지. 집에 안 지는다. <laughs>
아, 이 말하는 지팽이 아니야. 응? 말하는 지팽이. 그러니 아무래도 지팽이 붙으면 더 좋죠.
이렇게 둘이 같이 걸을 수만 있다면 앞으로 더 힘든 일들이 생겨도 이겨낼 수 있을 거란 믿음도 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젊었을 때는 이렇게 둘이서만 외식하러 다닌 일도 없었다. 내 아이 낳아 키우고 뒷바라지 하느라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앞만 보며 살아왔다. 지금은 온전히 서로를 챙기며 살아간다.
그리고 다 그렇게 뭐. 왜 자기는 안 먹고 나만 주는가 그런 거라 그래.
야, 아니 고기 하나도 안 줘서. 그럼 할아버지 먼저 챙겨줘야지. <laughs> 할아버지 먼저 챙겨줘야지. 눈이 어두워서 못 찾아 먹으니까.
응, 그만 놔둬.
한창 때 늘 친구들과 기울이던 술잔으로 이제는 아내와 건배를 한다.
건강을 위해서 건강해요.
가요. <laughs>
예, 예.
힘 좋고 눈 보일 때는 이런 행복을 몰랐다.
아, 개새끼 무서워서 화장실 갈 수가 있어야지.
오늘은 딸내 아이들과 막내 아들내가 같이 와서 식사하기로 한 날이다. 일찌감치 준비하고 아이들이 언제쯤 오려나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느긋한 휴일 오후. 전화벨이 울린다.
여보세요? 응, 온다고? 응, 그래, 와. 응.
아이고, 아이고, 언니 뭐.
아이들이 곧 온다는 전화를 끊자마자 할머니가 옷을 입고 집을 나선다.
할머니 지금 어디 가세요?
슈퍼에.
슈퍼요?
네. 우리 아들 온다 그래서 뭐 좀 사러 가려고. 호박 사다가 전 부쳐 주려고.
아,
그럼
할아버지랑 같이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할아버지 뭐 오겠지 뭐. 따라오겠지 뭐. 몰라 올랐는지.
할아버지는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할머니는 아랑곳 없이 슈퍼로 향한다. 한참을 가던 할머니가 순간 멈칫하고는 걸음을 멈춘다.
아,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로 가면 절로 나가야 되네. 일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정신 없다니까 내가.
슈퍼 입구도 잘 모르는데 할머니는 괜찮은 걸까?
이거 하나 살까?
오로지 막내 아들 좋아하는 호박전에만 꽂혀 있는 듯하다.
할아버지가 잠깐 화장실 다녀온 사이 집안에 인기척이 없다. 설마 그새 어딜 간 건가?
이거 어디 갔나? 어디 갔어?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앉아있던 자리를 손으로 더듬어 찾는다. 다행히 계산을 마치고 할머니가 다시 집으로 향하기 시작했다.
모자도 쓰지 말고 가자. 여보세요? 예. 우리 할머니 어디 갔는지 혹시 못 보셨어요?
예, 우리 모릅니다.
그럼 이제 어디서부터 어떻게 찾아야 하는 건가?
어디 갔을까?
가져가 보자. 보면 가져가 보자.
슈퍼에 갔나 혹시 한번 가볼까?
근처 갈 데라고는 슈퍼밖에 없으니 일단 가보기로 한다. 슈퍼에서 나온 할머니는 집으로 간다고 하긴 하는데
가만히 있어봐. 여기 집도 모르겠네, 잘. 이런 집인데 어디로 가지? 저 밑으로 가나?
집은 바로 지척에 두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걸어간다.
응. 같은 집이야. 이 집인가 봐. 얕은 집인데, 이거보다. 이거 이렇게 높은 집 아니야. 이 집인가 보다. 이제 보니까. 얕은 집이, 이건 아닌데. 이 집이 여기야, 여기. 맨 꼭대기 층에.
한참을 헤맨 후에 할머니는 자신이 사는 동과 마주보고 서 있는 반대편 동으로 올라간다.
7층, 15층, 18층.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건 더 높을 것 같으네. 18층 눌러볼까?
여기가 맞아야 하는데, 여기가 아니다.
몰라. 아버지 찾아가면 모르겠는데. 똑같지 않은 것 같아. 마음속에 그렇게 해서 그런가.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는다.
없어.